경북 동해안에 때 아닌 십일월 폭우가 쏟아졌습니다. 십일월 하순 일일 강우량으로는 칠십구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하면서 침수와 산사태 등 피해가 잇따랐습니다. 특히 태풍 힌남노 피해 지역에 또다시 많은 비가 내리면서 주민들은 놀란 가슴을 쓸어내려야 했습니다. 배현정 기자 보도합니다.
경북 포항시 오천읍 냉천 주변이 또다시 물바다가 됐습니다. 지난 구월 육일 태풍 힌남노로 여덟 명이 목숨을 잃고 주택가 공장이 무너지고 침수됐던 바로 그곳입니다. 보시다시피 마을 바로 앞에 추락 방지망이 이렇게 설치돼 있는데요. 어젯밤에 내린 비로 물살이 곱게 흐르지 못하고 역류하면서 아스팔트 도로가 모두 부서져 내렸습니다. 주변 집과 창고도 물에 잠겼습니다.
물이 막 들어오는 거예요, 그냥. 창고 바닥에 물이 방거리 막 들어오니까 저도 아이고 이거는 아닌데 아닌데 그러면서도 어떻게 할 방법이 없어요, 지금.
포항시 외곽지 도로 곳곳이 황토물에 잠겼고 장기면의 한 하천 도로는 유실돼 이 마을 학생들이 등교를 하지 못했습니다.
물만 조금 넘쳐도 그냥 조금만 지나갈 수 있는데 이게 아예 흙이 길이 없어져 버렸으니까 얘네들을 업고 건널 수는 또 제가 없잖아요.
무려 이백오십칠 밀리미터의 폭우가 쏟아진 울진군 북면에서는 오십 대 남성이 축사에 갇혔다 구조됐습니다. 또 울진군 근남면에는 산사태가 발생해 팔십여 톤의 토사가 도로에 쏟아지기도 했습니다. 태풍 힌남노 피해가 복구된 지 불과 두 달여 만에 포항 백삼십구 밀리미터, 영덕 백사십육 밀리미터, 울진 백칠십칠 밀리미터의 큰 비가 내린 겁니다. 십일월 하순 포항에 이렇게 많은 비가 내린 건 천구백사십삼 년 일강우량 관측을 시작한 이후 칠십구 년 만에 처음이었습니다. 기상청은 봄처럼 따뜻한 날씨 때문에 수증기가 증가했고 동풍이 태백산맥에 가로막히는 지형적인 영향으로 기록적인 폭우가 내렸다고 밝혔습니다. 엠비씨 뉴스 배현정입니다.